아, 샷발. 아, 엠십육. 와! 와! 바로 앞에서 죽여놨기 때문에. 와, 이거 보여? 와! 와, 뭐야! 아니, 뭐야! 아, 풀! 아니요, 여포 있잖아요, 여포. 여포형 존버. 여포형 존버. 예, 제가 또 여포형 존버이기 때문에 파라다이스 정도야, 그쵸? 피지컬로 그냥 찍어 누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방금 제 피지컬 보셨죠? 보이지도 않는 풀을 확대해서 보는 그 피지컬. 바로 이것이 라지컬입니다, 여러분들. 친구, 너 잘 만났다. 어? 어? 어, 뭐야, 실화야? 좋았고. 덤벼라! 내가 간다! 라마가 간다! 사운드. 가자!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너네. 어? 너 딱 걸렸어. 가자! 숨어. 너는 너의 너의 정체를 잊지 마. 넌 존버야. 자, 여러분들 오 킬 올렸으면 충분하지 않나요? 아, 여, 여러분들 이, 이 정도 이 정도 했으면은 여포 성공한 거 아닌가요? 나갑시다. 이번 판 그냥 존버 합시다. 아, 존버래. 아, 존버가 입에 뱄어 그냥. 여포 합시다, 여러분들. 라마가 출동한다. 라마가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존버형 여포. 여러분들 존버형 여포라고 못 들어보셨어요? 네, 저도 못 들어봤습니다. 죄송해요. 사운드.
뭐야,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지금 존버하고 있는 거야? 아, 여러분들 이것도 존버인가요, 근데? 이렇게 딱 모두가 보이는 시야 위에서 이렇게 하는 플레이도 존버인가요? 아, 이거 넘어가야 되네. 잡아버려! 덤벼! 여기는 나쁘지 않은데. 아, 여기 뜨면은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어떻게 넘어가지? 수영해서 넘어가야 되나? 자기도 한번 보고요. 어, 어떻게 넘어갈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떻게 넘어가는 거를 원하시나요? 어떻게 넘어가는 게 좋을까요? 자, 자기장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어떻게 넘어갈까요, 여러분들? 빨리 넘어가긴 해야 돼요, 솔직히. 말씀 맞죠? 어떻게 넘어갈까요? 수영해서 넘어간다. 이렇게 돌아서 간다. 여기로 간다. 일 번. 돌아서 간다. 이 번. 여기서 뛰어서 간다. 사, 삼 번. 여러분들 추천받습니다. 일 번. 여기죠, 그냥. 그러면 여기 수영하는 거죠, 그냥. 어, 근데 안개맵이라 가능하겠는데? 뭐야, 이거 안개맵이라 가능하겠는데? 와, 안개 져서 요등선 타도 되겠다. 그냥 이렇게 들어가도 되는 부분인데? 자기장이 잠기면 이 자리 먹을만 하거든요, 여러분들. 자기장 잠기면. 반대쪽? 뭐야? 누구야? 아래 있구나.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요, 자기장? 근데 여기 앞에가 미리 잡아놔야 돼요, 미리. 미리 잡아놔야 됩니다, 여러분들. 와, 자기장 자리 좋긴 좋다. 여기를 미리 잡아놓던지 해야 돼요. 와, 여기 뜨면은 빡세지겠다. 어, 저기는 이제 멸망전 하면서 넘어와야 되고, 여기를 미리 잡아놓고 건너오는 걸 잡읍시다, 여러분들. 오케이. 이거 잘 잡았고, 건너와야 되네. 저기 있네요. 파밍 중. 잘 잡았고. 회복해주고, 십생중. 사운드 많이 냈고. 오케이, 참고. 이거 여기까지 질르면 되겠다. 나쁘지 않다. 여기까지 가주면 되는데, 여기가 엄폐가 애매하거든요. 창고 먹은 친구가 애매하고, 여기 먹고 돌던가 해야 되겠다. 앞에가 애매해서 이 친구가 여기서 올라왔는데 조용했으니까 먹을 수 있겠다. 아, 여기 먹으면 안 돼. 다리 아래 있나 사람? 정보 없고. 왼쪽 조심해야 되고, 여기다 조금 가야 되고.
클리어. 오생중. 집에 하나. 바위 잠겼고 하나 누워있고. 와, 이게 안 죽어? 안 좋다 이거. 하나, 위에 둘, 왼쪽 셋. 그럼 가운데. 오케이, 죽어 죽어. 위에 하나, 강 열리고 앞에 연막 두 개. 이거 이 친구 깎아, 이 친구 깎아야 돼요. 이 친구. 이 친구를 깎고. 아, 일 대 일이구나. 나이스 치킨! 와, 이번 판 옆으로 치킨 먹었네. 십 킬 치킨. 나이스.